희종이 형 11번은 KGC 연결판으로 은퇴하시는 그날 안양체육관 천장에 걸치도 화이팅 해주세요. 이분은 영어로 썼어요. I respect.
영.
제가 여친이랑 헤어졌는데 여친이랑 다시 사귀어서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냈으면 좋겠어요. 이런 소원도 있고요.
어,
혹시 그 소원 단장님이 들어드릴 수 있나요?
아, 제가요? 아. 야, 이게 뭐야? 이건 좀 그렇다. 희종이 형 사랑해요. 근데 그 옆에 날지 <laughs>
뭔 소리죠? 난 잘못 읽어. 전 늙지 말라는 소린 줄 알고.
맞아요. 늙지 마요. 예, 늙지 마요.
그거죠? 예, 늙지 마요.
낡지 마요. 예.
이거는 뭐 <laughs> 싸우자는 거.
희종 선수가 지금처럼 지금 체력 그대로 나이를 안 먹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이야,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또 소원트리에 소원을 써서 걸어주고 있네요. 무슨 소원을 썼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예, 귀여운 또 손으로 소원트리에 소원카드를 걸고 있습니다. 몇 살이에요?
7살.
7살. 이름이 뭐예요?
하대인 마이클.
무슨 소원 썼는지 한 번만 보여줘도 돼요? 여기 있다, 여기. 이거예요. 네. 무슨 소원 썼을까요? 맥컬러 아저씨 덩크슛 해주세요. 덩크슛 하고 싶어요?
나도.
덩크슛을 어떻게 해요, 근데?
목마에서.
목마에서. 이따 한번 경기 끝나고 맥컬러 아저씨한테 직접 찾아가서 소원을 들어달라고 해볼게요. 맥컬러 화이팅 좀 해주세요.
맥컬러 화이팅. <laughs> 맥컬러 화이팅.
맥컬러 화이팅! 맥컬러 화이팅! <laughs> 안양 KGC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와! 아, 좋습니다. 그래서 예, 아까 우리 경기 전에 우리 제인 친구가 소원을 빌었죠. 예, 맥컬러 선수 덩크하게 해주세요.
나 덩크하게 도와주세요.
아,
덩크하게 도와주세요.
덩크하게 도와주세요.
Of course. How you say of course?
Of course, 당연하죠.
아, 당연하다. 세음이 덩크 성공!
자, 갑니다. 세봄이 덩크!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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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서 맥컬러 등장! 제인 덩크! 우리 제인과 우리 어린 친구들의 소원, 맥컬러 아저씨 덩크하게 해주세요. 와, 소원을 이뤄줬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맥컬러 아저씨한테 우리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맥컬러 화이팅!
Fighting and go! Happy holidays, happy Christmas. Well, we got a game on Christmas. Come show support wherever it's at, home or away. KCC, KGC, 사랑해요.
KGC 사랑해요.
Yep.
자, 소원트리에서 제인과 친구들이 빌어준 맥컬러 아저씨 덩크하게 해주세요를 아주 성공적으로 우리 소원에 들어줬고요. 그리고 우리 24일 경기 때 많은 분들 경기장 찾아주셔서 열정적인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맥컬러 화이팅!
Fighting and go.
안양 KGC 화이팅!
Fighting!